아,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내 수능 볼 때랑 똑같네. 야, 씨, 물면 돼! 물면 돼! 안 돼, 안 돼! 현우야! 현우야! 어! 이 강인이가 패스가 기가 막혀! 야! 야, 씨! 내가 콜라 먹는 이유가 화를 삭히고 있는 거야. 나 김영광이요. 안녕하세요. 나 김영광이요. 제가 오늘 첫 입중계 데뷔전을 갖게 됐습니다. 근데 이 중계라기보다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면서 재밌게 또 쓴소리는 쓴소리도 하고 단소리는 단소리도 하고 열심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함께 해주시면 즐겁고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 복장이 오늘 보통 해설자분들이랑 캐스터분들이 중계를 하실 때 위에는 정장인데 밑에는 원래 반바지예요. 그래서 진짜 리얼한 느낌으로 그 현장의 그 현장감을 살리기 위해서 한번 차려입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 같이 재밌게 봐야 돼요. 재밌게 보고, 일단 팔레스타인이 생각보다 제가 판단하는 생각으로는 지역에서 3차이기 때문에 팔레스타인이 생각보다 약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뭐 다들 뭐 크게 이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좀 긴장하고 봐야 되는 그런 경기이기도 하고, 오른쪽은 몽둥이인가요? 뭐가 있어? 뭐 있어? 콜라예요. 몽둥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자, 제가 후참잘을 시켰는데 PPL이면 좋겠죠. <laughs> 제가 제 돈으로 시켰고요. <laughs> PPL 좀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저번 때부터 계속 후참잘만 시키고 있는데 후참잘에서 연락이 없네요. 지금 제가 좋아하는 치킨이기도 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예, 그래서 후참잘 관계자 여러분들은 뭐 PPL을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PPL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좀 반말을 해도 되겠습니까? 반말해도 좋다 1, 반말하지 마라 2. 나는 과반수 이상을 따르기 때문에 많이 나온 쪽으로. 일이 많잖아. 잠깐만. 우리 엄마가 안 된다는데. <laughs> 엄마들 이겨내야죠. 1, 1, 오케이, 오케이. 컨셉을 반말로 갈게, 반말로. 반말이 재밌잖아. 잔디가 오늘 조금 안 좋아 보이네, 잔디가. 이제 경기장 준비, 경기 들어가네. 응? 잠깐만. 어? 아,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희찬이는 아마 후반전에 초코를 쓸 것 같아요, 초코로. 왜냐면 쟤네들이 전반전에는 약간 잠글 수도 있어가지고 후반전에 지쳤을 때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공 굴러갈 때 공 통통 튀잖아. 지금 잔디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 지금 팔레스타인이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사이드에서 지금 뺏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들 앞에 공격수들이 능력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봐봐, 애들 나쁘지 않다니까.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조심해야 된다니까. 잘한다니까, 애들. 조심해야 돼. 오케이. 흔들었어.
마지막 흥미 발 맞고 나왔어. 초반에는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쟤네들이 지금 봐봐. 지금 간격이 나쁘지가 않아. 팔레스타인 수비 대형이 간격이 좁잖아. 이렇게 되면은 사이드 공략을 해야 되는데 한쪽으로 갔다가 한쪽에서 오픈해서 열린 상황에서 한 명이 드리블로 한 명을 이제 돌파한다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 아, 근데 민규는 확실히 이런 거 좋아. 일단 맞으면 일단 골대 쪽으로 가잖아. 야, 이거 코너킥이잖아. 아, 저런 걸 못 보면은 주심을 내가 봐야지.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벌써 20분 다 돼가는데 지금 경기를 압도를 못 하고 있어. 이렇게 되면 쉽지 않다고. 집중하라고, 집중. 에? 아니, 이게 뭘, 이게 경고야. 그리고야, 잠깐만. 주심 저 안 뛰어다닐 거야? 공 쳤잖아, 공. 이거는 파울, 그러니까 파울은 줄 수 있는데 경고는 아니야. 그러니까 저 주심이 안 뛰어다녀, 지금 보니까. 아, 시차적이 안 됐나? 이겨내라고 지금 뛰어다니라고. 라인 내리지 말고! 라인 내리지 말고!
진짜? 오, 놀라.
라인 내리지 말고! 없어요. 와! 와, 깜짝이야. 차기 전에 먼저 라인을 공격수가 먼저 뛰어들어가는데 굳이 그거를 먼저 내릴 필요는 없지. 이야, 위험했다, 위험했어, 진짜. 또 밀집됐잖아, 밀집되잖아. 밀집되면 이렇게, 이거, 그렇지. 일단 개인 능력으로 가야 돼.
오.
리바운드, 리바운드, 떠! 떠! 박아! 그렇지! 그렇지!
아.
라인 조심해야 한다고! 라인 조심하라고! 아니, 이렇게 라인을, 자, 지금 수비 라인을 세울 때 공격수 비율이 어디 쪽으로 많이 향해 있는지를 따라서 수비 숫자를 더 많이 놔야 되는데 앞쪽에 많이 몰려있는데 지금 뒤쪽에 수비 다 몰려있잖아. 그럼 앞에 비잖아. 저렇게 하면 안 돼. 저거는 좀 수정이 필요하다. 지금 들어가는데 잘리면 위험하다고. 가운데 쑤시는 건 위험해. 아, 나. 오, 잠깐만. 한 번 파울리지 마, 파울리지 마. 물리지 마, 아니, 나. 물리지 말고 나와. 물르면 안 돼. 지금 봐봐. 점유율은 못 가져가도 위협적인 장면 누가 더 많았어? 팔레스타인 훨씬 많잖아. 그러니까 점유율 많이 가져갈 때 이제 효율적인 점유율이 있고 쓰잘데기 없는 점유율이 있어. 이 우리가 점유율 가져가는 게 그렇게 결코 효율적인 점유율은 아니야. 김홍우 감독님이 자주 하는 말이 있거든. 방구 자주 끼는 놈 똥 싼다고. 지금 그런 상황이요. 조심해야 돼. 코너킥. 그렇지. 제일 좋은 건 우리가 세트피스 때 하나 하는 게 제일 좋아. 얘네들이 엄청 잘 지켰잖아 지금. 근데 제일 힘 빠지는 게 세트피스로 골을 먹어버리잖아. 그럼 확 가자 가자. 하나 해보자. 그래 하나. 민규가 점프가 많이 늘었다. 확실히 피지컬 좋아서. 그렇지! 그래! 와! 우와! 이렇게 가야 돼. 와, 근데 잘 막았네. 야, 근데 이게 유슈팅 처음이지. 근데 운이 좋았네. 저게 다 안 빠졌네. 빠질 거였는데. 엉덩이 맞고 섰네. 다리 맞고 엉덩이 맞고. 뒤꿈치 맞고 엉덩이 맞고. 오리궁뎅인가? 이제 여기서 강인이가 이제 돌파를 하는 거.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이런 거! 그렇지! 이런 거! 아유, 씨! 아, 진짜 이런 거 해야 된다고. 돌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 내가. 강인이가 돌파를 해야 열려. 그러니까 사이드에서는 강인이나 흥민이가 한 명을 돌파해줘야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 야, 와, 이거 2002년도 그 포르투갈전 지성이 골 넣을 때 그 느낌인데, 와, 이게 골키퍼 가리고 딱 들어갔으면 포르투갈전인데. 야, 근데 진짜 잘했다 방금. 잘했는데 됐어! 아니야. 골키퍼가 됐네.
아니 이럴 때 중거리슛을 때려줘야 돼. 왜냐면 이렇게 밀집되어 있을 때 특히나 골키퍼들이 그 수비 수비 사이사이에 공이 한 번씩 안 보일 때가 있거든. 그때 때리면 골키퍼가 반응하기 쉽지 않아서 중거리슛 자꾸 때려줘야 돼. 그래야 수비들이 나오거든. 나올 때 뭔가 주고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저렇게 내려와 있는데 자꾸 사이드백 올리면 어차피 5대5 싸움이라 피지컬이 압도적으로 좋지 않은 이상은 이거 이기기 쉽지 않아. 아니 지금 전반전에 이렇게 끝나가는데 한 골 못, 이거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 여러분들 전반전 어떻게 보셨어요? 아 정말 내가 아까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죠. 팔레스타인 쉽지 않다고. 쉽지 않다니까. 아 이 전반전에 지금 골 못 넣었잖아. 이거 진짜 불안. 이거 후반전 15분 전까지 골 못 넣었잖아. 그럼 진짜 더 쉽지 않아. 후반전에 이제 뭐 희찬이로 이제 변화를 주려고 하겠지. 그런 게 필요한 거야 지금. 지금 일자 빌드업을 하잖아. 하는데 내가 그래서 내 옆 사람을 주고 또 바로 옆 사람을 주고 바로 옆 사람 주잖아. 그럼 공격수는 어떻게 뛰면 되는지 알아? 안 뛰어도 돼. 각만 잡으면 돼. 옆 사람을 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사이드 attacker가 바로 옆에 센터백을 줬어. 그럼 이 센터백이 바로 사이드 attacker한테 갈 수 있어야 돼. 그렇게 해야 빨리 열려. 왜? 얘네들이 미처 못 따라가서 벗겨지거든. 그걸 벗겨야 되는데 지금 계속 여기 준다, 여기 준다, 여기 준다, 또 갔다가 여기 준다. <laughs> 돌리는 우리가 더 힘들어. 근데 그게 힘들어서 안 보일 수도 있지. 그러니까 안 보일 수 있는 거를 누가 해야 되냐? 아예 애초에 약속된 플레이로 가야지. 아예 플랜 자체를 그렇게 준비해서 나와야지. 이 봐봐, 상대가 잘해. 그러니까 수비 조직적으로 준비를 잘한 거 맞아. 근데 준비를 잘한 거 맞는데 우리는 저걸 예측을 못했을까? 상대가 저렇게 나온다는 거를 여러분들도 생각해봐. 쟤네들 당연히 저렇게 나온다 생각 안 해? 당연히 생각하잖아. 수비적으로 나올 거고 분명히 수비 조직을 단단하게 해서 좁게 서서 공간을 안 줄 거고 이런 걸 할 거 아니야. 전부 다 준비해서 나온다. 그럼 우리는 그걸 어떻게 뚫을 건지를 준비해서 나와야지. 맞잖아. 싫은 소리 할 때 싫은 소리 한다고 해야 된다고 생각해. 지금 이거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이거 준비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일단 전반전은 뭐 아쉬웠지만 후반전은 우리가 15분 안에 무언가 좋은 걸 만들어내서 팔레스타인 마음 뭔가 급하게 만들어 놓고 오히려 더 추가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면 되니까 한번 기대해보자고요. 후반전에 어떻게 나오는지. 후반에 오세훈 들어갔네. 이거는 적극적으로 이제 사이드 가서 이제 올리겠다 소리야. 볼 관리 능력은 진짜 내가 봤을 때 최고야. 대한민국을 떠나서 진짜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거의 top tier지. 그래, 중거리 때려! 괜찮으니까. 가까운 쪽 골대로 때리네, 슈팅을 다. 미끄러워서 차라리 반대쪽으로 때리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할 텐데. 봐봐, 골키퍼 지금 보이잖아. 지금 골키퍼 지금 나가라고 하지. 저 제스처가 뭐냐면 방금 때릴 때 공을 못 본 거야. 물러있으면 공이 안 보인다니까? 저런 상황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중거리 많이 때려야 돼. 우리가 발이 느린 것보다도 상대가 발이 빠를 수 있어요. 우리 한국 선수만 빠른 게 아니에요. 이제는 정말 빠른 선수들이 많아져가지고 조심해야 돼. 봐봐, 얘 때려버리잖아. 저런 게 진짜 얻어 걸리면 들어갈 수 있어. 이게 툭 떨어지는 공이 한 번씩 있거든. 쟤는 중거리슛이 있네. 보니까. 와, 이런 말 힘이 되네. 영광이 형 입중계 아니었으면 벌써 잤다. 명언이네. 오늘의 명언이구만. 그러니까 우리 편이 받기 쉬울 때 빨리 줘야 돼. 쉽게 잡을 수 있을 때 줘야 되는데 지금 뭔가 안 맞아. 야, 왼발 잡는데 왼쪽 주면 안 되지. 안쪽으로 주면 안 돼. 왜? 왼쪽으로 안쪽으로 준다는 건 왼발잡이한테 왼쪽으로 슈팅을 주겠다는 거거든. 오른발 쪽으로 줘야지, 사이드로. 그럼 얘가 왼발잡이인데 오른발로 뭘 할 수 있겠어. 이 멤버로 이렇게 경기하면 안 됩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됐어! 됐어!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아!
와! 강인이가 원래 요 근래에 계속 골 넣던 패턴은 여기서 저기 가마차는 척하면서 가까운 쪽 골대를 노렸거든. 근데 각도가 지금은 사이드로 많이 벗어나다 보니까 이쪽으로 차면 골키퍼한테 맡길 거라고 생각 같아. 그래서 먼 쪽으로 차는 것 같아. 그나마 강인이가 가운데 쓰니까 그나마 패스가 들어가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주고 들어가면 너 주어야 그게 안 줘버리면 잘렸을 때 둘 다 힘들어 지금. 너 됐어! 됐다! 와, 이거 막았어! 야, 오늘 섰네. 그리고 경기가 재밌어야 되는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따지면 지금 좀 경기력이 좀 별로야 많이. 경기력 별로야. 치킨도 맛이 없어. 미안, 아니, PPL 받아야 되는데. 최대한 맛있게 먹고 있는데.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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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해야 돼. 아, 근데 가운데라서 누가 찰지 모르겠다. 골키퍼도 헷갈리거든? 골키퍼도 헷갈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왼발하고 오른발하고 같이 서가지고 내가 차는 척하고 내가 찰게 뭐 이렇게 사인을 좀 줘가지고 하면은 골키퍼가 진짜 막기 힘든 위치야. 그리고 일단 저 월 쓰잖아. 월 쓰면 골키퍼가 공을 보는 사이가 있거든? 그 사이를 우리 공격수들이 잘 가려줘야 돼. 잘 가려주면 골키퍼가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골키퍼가 그 월 2로 넘어오는 거를 보고 막아야 되는데 이미 월 넘어올 때는 나는 이미 반응하기 쉽지 않거든. 넘겨서 찰 거냐? 아니면 역으로 골키퍼가 미리 움직일까 이쪽으로. 역으로 차버려도 돼. 아, 미리 움직인 걸 예상하고 역으로 차버렸으면은 골키퍼가 이렇게 먹거든. 이렇게. 지금 이제 초조하지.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더 초조하고 쟤네들은 비기만 해도 이겼다고 생각하는 경기가 지금 돼버리는 거야. 7대0 일본. 일본 7대0이야 지금? 아, 열받아. 내가 아까 시작 전에 정확하게 얘기했지. 쉽지 않을 거라고. 준비해서 나가지 않으면 진짜 어려워. 축구 지금. 됐어! 됐어! 침착해, 침착해! 아, 은민아, 침착해! 침착해! 아! 아, 이거 갔어야 되는데. 와. 전반전부터 이런 오픈페이스 계속 갔어야 돼. 그래야 상대가 우리보다 훨씬 빨리 지쳤어. 우리가 지금 너무 쓰잘데기 없는 체력 소모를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조심하라! 아유, 진짜 위험하다고! 아니, 무르지 말라고! 야, 큰일 날 뻔했어, 지금. 물기 없었으면. 그럼 인정, 그럼 인정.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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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오늘은 골키퍼 손이 다 간다. 아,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내 수능 볼 때랑 똑같네. 가자, 가자. 됐어. 바로 압박, 바로 압박 준비해라, 바로 압박. 바로 압박야, 씨. 물르지 마! 물르지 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물르지 마. 물르지 마! 물르지 말라고! 정말 자꾸 다 무르는 거야. 수비자가 더 많은데? 지금 약간 클린스만 축구를 하고 자빠졌네. 미치겠네. 미드필더 공간이 너무 넓으니까 상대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리바운드 볼도 상대가 먹기 때문에 오히려 위험한 찬스를 우리가 더 준다니까? 아, 얘네들 지쳤구나 생각하고 지금 공간 벌써 우리가 다 지고 있어. 세컨 볼 먹잖아? 아예 없어. 다 못 잡아. 숫자가 지금 쓰잘데기 슈팅이 너무 많아. 이렇게 쳐져 있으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하면은 바로 압박이 안 돼. 이 강인이가 패스가 기가 막혀! 야! 와, 씨!
와! 아니 저게 공이 저희가 생각보다 더 찌깐다니까? 원래는 이만큼 찌까면 안 되는데 저 찌깐잖아. 아 이게 안 들어가. 와. 우와. 야. 메시야, 메시. 와, 진짜 드리블하고 볼 관련 능력이 진짜. 근데 지금 감탄할 게 아니고 지금 더 방금 쉽게 갔어야 돼. 내가 콜라 먹는 이유가 화를 삭히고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야, 씨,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안 돼, 안 돼! 현우야! 현우야! 아! 오! 오! 진짜 팔레스타인한테 우리가 쫄리면서 봐야 되냐, 이걸 진짜로? 왼발 막아! 와, 씨! 아니, 이게 이렇게 불안할 일이야? 어, 위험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민지야, 그건 안 돼. 지금은 방금은 무리수야, 무리수. 지금 공간이 너무 넓다니까, 붙으라니까! 지금 공격수가 상대 공격수 하나 있잖아. 올려 붙어서 영권이랑 민재가 하나 잡고 옆에 하나 약간 대각으로 서주고 나머지 다 올려 붙어야 돼. 아, 혈압 오를 것 같아. 자, 미드필더 올린 만큼 비겼어? 한번 끝났어? 와! 와! 아니 이게 맞냐고요 지금. 일본은 뭐 7대0 이겼어? 진짜 요 근래에 본 경기 중에 진짜 가장 최악의 경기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열이 받네요. 우리가 빌드업이 그냥 상대를 쉬게 해주는 빌드업이야. 많이 뛰게 만들어야 되는데 조금 뛰고도 막을 수 있는 빌드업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공격하다가 데려 맞아서 뛰어내려오는 게 빌드업한 횟수보다 더 체력적으로 소모가 많다. 심지어 마지막에 공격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올려 붙어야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비겨야 되는 상황도 아닌데. 아니 우리가 클린스만 축구에서 경험했잖아요. 옛날 축구 쫙 벌어져서 하는 거. 그거 안 해야 되는데 오늘 똑같이 나왔잖아요. 아시아 팀들 경기력 아시잖아요. 이렇게 하면 진짜 어렵습니다. 사실 팔레스타인보다 오만이 더 나을 건데 이거 지금 진짜 큰일 났어요. 뭔가 지금 빨리 개선점을 찾지 않으면은 오만전에도 사실 이거 진짜 장담 못해요. 축구를 너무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부탁드립니다. 다음 경기도 같이 팬분들 같이 보면서 입중계를 하겠지만 오늘같이 이렇게 막 화내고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힘듭니다. 제가 뭐 입중계 오늘 처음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부족한 점도 있었을 거고 또 색다른 면모도 있었을 거지만 축구를 한 사람으로서 또 축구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를 너무나도 응원하고 사랑하는 팬의 한 사람으로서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에는 제발 이런 경기력으로 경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군다나 저희 홈입니다. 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만전도 입중계를 할 예정이니까 팬 여러분들이 저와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해주시면 정말 힘이 될 것 같고, 다음 경기에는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제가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마음이 편치 않으시겠지만 제가 대신 사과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 조금 잘 달래시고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힘드시겠지만 저 또한 잠을 잘 못 잘 것 같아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만전에 뵙는 걸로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나 김영광이오. 감사합니다.